말띠는 열정과 속도의 상징입니다.
I think this is a wonderful choice.
가만히 멈춰 있으면 오히려 운이 막히고 움직일수록 길이 열리는 구조를 가진 띠입니다.
I think is a wonderful
말띠는 생각보다 행동이 먼저 나오고 한번 마음이 움직이면 주저하지 않고 앞으로 나아갑니다.
I think this is wonderful choice.
그래서 기회도 많지만 그만큼 소모도 큰 인생을 살아가기 쉽습니다. 문제는 말띠가 혼자 달릴 때입니다. 속도가 빠른 만큼 방향을 잃기 쉽고 감정의 피로가 누적돼도 쉬는 법을 잘 모릅니다. 이럴 때 말띠 인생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주는 존재가 있습니다. 바로 사주에서 말하는 삼합과 육합의 귀인 띠입니다. 말띠에게 가장 강력한 도움을 주는 조합은 삼합인 호랑이띠와 개띠, 그리고 육합인 양띠입니다. 이 세 띠는 단순히 잘 맞는 띠가 아니라 말띠 인생에서 각각 다른 역할을 맡아 속도, 안정, 회복이라는 세 축을 완성시켜줍니다. 이제 하나씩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호랑이띠로 말띠의 추진력을 극대화시키는 동반자입니다. 호랑이띠는 강한 결단력과 리더십을 가진 띠입니다. 눈치를 보기보다 먼저 움직이고 위험을 계산하기보다 가능성을 믿는 성향이 강합니다. 말띠와 호랑이띠는 삼합관계로 기본 에너지의 성질 자체가 매우 유사합니다. 이 둘이 만나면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일이 진행됩니다. 말띠가 아이디어를 던지면 호랑이띠는 그 자리에서 판을 키웁니다. 말띠가 방향을 잡으면 호랑이띠는 그 방향이 틀리지 않았다고 확신을 실어줍니다. 이 조합이 강한 이유는 서로의 속도를 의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말띠는 늘 이 선택이 맞을까를 혼자 고민하지만 호랑이띠는 그 고민을 단칼에 정리해줍니다. 가자. 지금이야. 이 한마디가 말띠의 인생 흐름을 바꾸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업, 영업, 프로젝트, 조직 운영에서 이 조합은 특히 위력을 발휘합니다. 말띠가 현장에서 뛰며 기회를 포착하면 호랑이띠는 사람을 모으고 자원을 끌어오며 결정을 빠르게 내립니다. 단, 이 조합에는 주의점도 있습니다. 둘 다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브레이크가 없으면 과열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말띠와 호랑이띠가 함께할 때는 중간 점검과 현실 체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띠 인생에서 판을 키우고 싶을 때 가장 먼저 떠올려야 할 귀인은 바로 호랑이띠입니다. 두 번째는 개띠로 말띠의 인생을 지켜주는 신뢰의 버팀목입니다. 개띠는 책임과 의리의 상징입니다. 눈에 띄는 성과를 내기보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관계와 기반을 지켜내는 띠입니다. 말띠와 개띠 역시 삼합관계이지만 호랑이띠와는 성격이 전혀 다릅니다. 개띠는 말띠의 속도를 따라가기보다는 그 속도가 무너지지 않도록 받쳐주는 역할을 합니다. 말띠가 앞만 보고 달릴 때 개띠는 뒤를 돌아봅니다. 이 선택으로 손해보는 사람은 없는지, 지금 이 관계를 계속 가져가도 되는지, 위험 신호는 없는지, 말띠가 놓치기 쉬운 부분을 개띠는 조용히 하지만 정확하게 짚어냅니다. 말띠는 사람을 믿는 데서 운이 갈리는데 개띠는 말띠 인생에서 사람 때문에 무너지는 일을 막아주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말띠에게 개띠는 조언자이자 방패이며 위기 때 가장 먼저 생각나는 사람입니다. 이 관계는 처음에는 다소 답답할 수 있습니다. 말띠 입장에서는 왜 이렇게 조심스럽지? 라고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말띠는 깨닫게 됩니다. 내가 크게 넘어지지 않았던 이유, 끝까지 버틸 수 있었던 이유는 항상 개띠가 옆에 있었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말띠 인생에서 오래가는 성공을 원한다면 개띠와의 인연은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세 번째는 양띠로 말띠의 마음을 회복시키는 육합의 귀인입니다. 양띠는 부드러움과 공감의 에너지를 가진 띠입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힘은 약해 보일 수 있지만 감정의 흐름을 다루는 능력은 매우 뛰어납니다. 말띠와 양띠는 육합관계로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정확히 채워주는 구조입니다. 말띠가 외부 세계를 향해 달린다면 양띠는 말띠의 내면을 돌봅니다. 말띠는 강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감정 소모가 극심한 띠입니다. 실패, 갈등, 압박을 혼자 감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양띠는 말띠에게 쉬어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말띠가 아무 말하지 않아도 양띠는 이미 상태를 알아차립니다. 그래서 이 조합은 연인, 부부, 인생의 동반자로 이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양띠는 말띠의 선택을 흔들지 않습니다. 대신 그 선택이 너무 거칠어지지 않도록 부드럽게 조율합니다. 말띠에게 양띠는 속도를 늦추는 사람이 아니라 다시 달릴 수 있게 해주는 사람입니다. 육합 관계답게 이 인연은 시간이 갈수록 깊어지고 위기 이후에 더 단단해지는 특징을 가집니다. 이제 전체를 정리해보겠습니다. 말띠에게 반드시 만나야 할 세 띠는 각각 명확한 역할을 가지고 있습니다. 호랑이띠는 말띠의 인생판을 키워주는 불씨이고, 개띠는 말띠가 무너지지 않도록 받쳐주는 기둥이며, 양띠는 말띠가 다시 일어날 수 있게 만드는 회복의 에너지입니다. 이 세 띠가 균형을 이룰 때 말띠의 인생은 빠르기만 한 삶이 아니라 끝까지 완주하는 인생으로 바뀝니다. 말띠에게 진짜 운은 혼자 달릴 때가 아니라 이 인연들과 함께할 때 시작됩니다. 지금 여러분 곁에 호랑이띠, 개띠, 양띠가 있다면 그 인연은 이미 귀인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 인연을 알아보고 함부로 놓치지 않는 것, 그것이 말띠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구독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